이제 시험도 끝나면서 이제 보통 대학교는 다 휴강을 하게 되잖아요. 이제 저도 이제 본가로 올려가려고 하는 도중에 버스를 타고 쭉 가다가 그때 당시 버스 경부고속도로인가 그 부근에서 버스가 전복사고가 일어났거든요.
어.
버스가 전복사고가 일어났거든요.
어.
니 버스가?
예, 그때 전복사고가 일어났는데 저희 어머니가 이제 터미널에서 이제 좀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었는데 그 아들이 그때 당시 계속 연락을 해도 연락이 안 오고 심지어 그때 또 핸드폰도 또 배터리가 없어서 폰이 또 꺼져 있는 상태였거든요. 다행히 크게 뭐, 이, 뭐 인재라든가 인재 피해라든가 그렇게 심하지는 않았었고 그때 당시 제가 이제 시험 끝난 기념으로 제가 노트북을 새 노트북을 하나 산 게 있었었어요. 그래서 저 이제 너, 이거를 버스 따로 캐리어에 두기도 좀 위험 무서우니까 제가 노트북을 꽉 껴안고 이렇게 안고 가고 있었거든요. 그러다가 이제 버스가 전복되는 순간 어 하면서 제 몸이 붕 뜨더니 노트북만 싹 날아가더라고요. 아. 그렇게 또 노트북이 박살이 나게 되고 그냥 사실상 이게 너무 뭐 다양하게 있다 보니까 처음에는 이제 뭐 이십 대부터 뭐 친구들이 말한 것처럼 뭐 가볍게 웃어넘길 수 있을 정도로 이렇게 뭐 이제 그래 뭐 그런 일 있을 수 있지 있을지 하는데 정말 제가 뭐 심적으로 너무 하면 고생도 많이 하면서 이렇게 막 계속 쌓이고 쌓이다 보니까 어느 순간 제가 되게 자존감이 높았고 긍정적이었던 모습, 모습들이 한순식간에 확 무너질 때가 무너져 버리더라고요. 와, 나는 왜 이럴까. 그때 당시 가장 힘들었던 시기였던 이유가 기존에 다니던 전 직장에서 이제 이직을 하게 되면서 이제 그 제가 그때 당시 한 사, 오 년 정도 사귀던 전 여자친구가 있었습니다. 그때 이제 사실상 뭐 결혼적인 얘기도 많이 했었고 제가 이제 그 시점에서 이제 이직을 하게 되는 시점에서 이제 그 여자친구, 전 여자친구가 좀 안 좋게 이렇게 좀 이별을 하게 됐어요.
음. 음.
그때 이제 힘든 상황에 술을 왕창 먹고 시련의 아픔에 이제 누워서 자려고 했는데 저희가 키우는 강아지가 막 짖는 거예요. 저를 막 이제 뭐 제 얼굴 때리면서 막 이렇게 깨우더라고요.
음.
왜 그- 보니까 나가다 보니까 이게 천장은 무너져 있고 물이 그냥 콸콸콸콸 이렇게 새고 있더라고요. 그때 당시 이제 술도 안 깬 상태였거든요, 그게.
어.
근데 여기 있다가는 진짜 계속 물은 물대로 새고 있으니까 이게 난리가 나니까 어떻게든 대피는 해야 돼서 강아지만 이렇게 끌고 이제 저희 택시 타고 저희 엄마 집으로 새벽 다섯 시 이동한, 이동하는 그런 사건이 있었거든요.
음. 음.
네.